이제 신규, 신규 등록을 보셨고, 등록 전환을 보셨고, 이제 지목 변경도 보셨고, 분할 합병을 좀 보겠습니다. 분할 합병. 여기 한 필지 토지가 있습니다. 한 필지 토지가 존재할 때 지적 공부는 몇, 몇 세트가 있겠습니까? 한 세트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적 공부가 하나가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 토지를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눠서 지적 공부에 등록하겠다는 겁니다. 이를 분할한다 라고 불러요. 그러면 지적 공부는 이 예에서는 몇 세트로 바뀌겠습니까? 네 세트로 바뀔 겁니다. 맞습니까? 한 필지 토지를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눠서 지적공부에 등록할 때 이를 분할이라고 부릅니다. 분할. 이 분할을 신청할지 말지는 원칙이, 원칙이 소유자의 신청에 의해서 소유자의, 어, 자유, 이거. 원칙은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따르는 겁니다. 소유자가 분할을 신청하고 싶으면 신청하는 것이고 신청하기 싫으면 신청 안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따라서 분할 여부가 결정이 될 겁니다. 그런데 예외가 있습니다. 예외가, 이건 들어만 두세요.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달라진 경우, 용도가 달라진 경우 소유자는 육십 일 이내에, 육십 일 이내에 분할을 신청해야 됩니다. 이건 의무예요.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달라진 경우 용도가 달라진 날로부터 육십 일 이내에 분할을 신청해야 됩니다. 예를 든다면 어, 여기는, 여기는 가수원입니다. 가수원. 가수원 농사를 짓는 토지예요. 여기에. 그런데 여기다가 소유자가 건물을 이렇게 지었다는 겁니다. 건물을. 그러면 이 부분은 뭐가 되는 겁니까? 대지가 되는 거죠. 맞습니까? 문제는 지적공부에 등록이 될 때는 일필일목의 원칙상 하나만 등록해야 됩니다. 맞습니까? 이때 요 대지는, 대지는 양입지가 될 수 있습니까? 양입지가 될 수가 없죠. 그러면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분할을 해야만 됩니다. 그렇죠? 지적공부에 두 개의 지목을 등록할 수 있습니까?
과수원과 대지 두 개를 등록할 수 있습니까? 없죠. 또한 대지는 양입지도 될 수가 없죠. 그럼 어떻게 할 수밖에 없습니까? 분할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필일목의 원칙은 공간정보법에서 반드시 지켜져야 되기 때문에 이때는 분할을 신청해야만 됩니다. 다시요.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달라진 경우 일필일목의 원칙상 두 개의 지목이 등록될 수가 없기 때문에 소유자는 육십 일 이내에 분할을 신청해야만 됩니다. 그냥 들어만 두세요. 나중에 계속 반복할 거니까. 원칙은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달려 있지만 예외적으로 소유자가 분할을 신청해야만 되는 경우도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분할이에요. 출제는 주로 이게 출제가 됩니다. 요게. 그 다음에 두 필지 이상의 토지를 한 필지로 합쳐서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경우가 합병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분할의 반대예요. 한 필지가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눠서 지적공부에 등록되는 것은 분할. 두 필지 이상의 토지가 한 필지로 합쳐져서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합병. 그렇죠. 그러면 합병의 경우에는 네 세트의 지적공부가 한 세트의 지적공부로 바뀌어야 될 겁니다. 맞습니까? 이를 합병이라고 불러요. 이 합병은 원칙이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달려 있습니다. 소유자가 합병을 신청하고 싶으면 신청하는 것이고 합병을 신청하기 싫으면 안 해도 그만이에요. 다만 이 경우에도 예외가 존재합니다. 예외가. 요게 출제가 주로 되는데요. 어느 경우가 예외냐면 철, 이 토지들이, 이 토지들이 철, 제, 천, 구, 유, 수, 학, 도, 부, 채, 공, 장의 지목이 되는 경우 소유자는, 소유자는 육십 일 이내에 합병을 신청해야 됩니다. 토지가 철제, 전구, 유수, 학도, 부채, 공장의 지목이 되는 경우에는 소유자는 육십 일 이내에 합병을 신청해야만 됩니다. 공통점이 있는데 이게 뭡니까? 공익성이 강한 지목들이에요. 공공성이 강한 지목들이니까 공공성을 위해서 소유자의 자유의사를 좀 억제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육십 일 이내에 합병을 신청해야 됩니다. 요거 외우셔야 돼요. 요거 제 친구들이에요. 내 놈이 얼마 전에 명예퇴직을 당했는데요. 먹고 살아야 되죠. 그래서 부채 공장을 지어서 운영하기로 합의를 받습니다. 누가? 내 놈이. 벌써 명예퇴직할 나이예요. 제가. 철제, 천구, 유수, 학도, 부채, 공장. 전부 다 지목의 부호인데요. 요것만 지목의 부호가 아닙니다. 요게 공동주택의 부지예요. 아까 보셨죠? 아파트 부지. 요것만 빼고서는 전부 다 지목의 부호인데요. 아까 요건 보셨죠? 철제, 전구, 유수, 묘목, 도임. 그래서 요거는 당, 계속 반복이 돼요. 그래서 외워두시는 게 여러분 신상에 좀 좋을 겁니다. 네. 계속 출제를 하고 있으니까 철제, 전구, 유수, 학도, 묘목, 아니요, 부채, 공장 열두 개. 이거 뭐라고 했습니까? 철도용지, 제방, 하천, 구거, 유, 유는요? 유지, 유지. 유원지는 원, 원이 부호고 유지는 유가 부호예요. 그래서 유지와 유원지 두 문자를 둘 다 따면 겹쳐버리죠. 그래서 유지는 두 문자를 딴 것이고 유원지는 차문자를 딴 겁니다. 그렇죠. 유지, 수도용지, 학교용지, 도로, 공동주택의 부지, 체육용지, 공장용지, 아니 공원, 공원. 이거는 공장용지. 공원과 공장용지도 두 문자를 따버리면 둘 다 공이 돼버리죠. 겹치니까 공원은 두 문자를 딴 것이고 공장용지는 두 번째 글자를 딴 겁니다. 공원, 공장용지. 요게 외워두셔야 될 거예요. 출제를 하고 있으니까 철제, 전구, 유수, 학도, 부채, 공장 이렇게 외워두셔야 돼요. 네. 사실은 아까 제삼자가 대위 신청하는 경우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 기억나십니까? 첫 번째 공공사업, 두 번째 국가나 지자체, 세 번째 공동주택의 부지, 네 번째 채권자. 얼핏 기억나십니까? 거기 첫 번째, 첫 번째 뭐였죠? 공공사업. 공공사업이라는 문구가 나오면 뒤따르는 지목들이 있습니다. 공공사업이 나오면 뒤따르는 지목들이 있는데 그게 바로 요거예요. 네 개. 철제, 전구, 유수, 학도. 그래서 계속 반복해서 다양한 곳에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좀 외워두셔야 돼요. 철제, 전구, 유수, 학도, 부채, 공장. 안타깝지만 공시법 강사들, 강사의 친구도 좀 외우, 외우셔야 돼요. 필요해요. 철제, 전구, 유수, 학. 제 친구들이에요. 네. 부채 공장을 운영하기 위해서 네, 계약서를 썼다는 겁니다. 외워두시고요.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분할은 한 필지 토지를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눠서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분할이라고 얘기하는데 토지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달려 있습니다. 다만 예외적으로 한 필지 일부가 형질 변경 등으로 용도가 달라진 경우에는 일필일목의 원칙상 그 용도가 달라진 부분은 소유자가 육십 일 이내에 분할을 신청해야만 됩니다. 의무예요.
합병은 두 필지 이상의 토지를 한 필지로 합쳐서 지적공부에 등록하는 것을 합병이라고 부르는데, 합병도 소유자의 자유의사에 달려 있습니다. 다만 합병의 경우에는 절제, 전구, 유수, 학도, 부채, 공장의 지목이 되는 경우에는 소유자는 육십 일 이내에 합병을 신청해야만 됩니다. 네, 그냥 들어만 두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합병은요, 두 필지 이상의 토지가 한 필지로 합쳐서 지적공부에 등록이 돼 있죠. 그러면 합병은 한 필지가 되는 겁니다. 맞습니까? 따라서 합병의 경우에는 한 필지 성립요건을 구비해야 됩니다. 이거 이해가 되십니까? 나중에 다시 볼 건데요. 합병은 두 필지 이상의 토지가